팔 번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구를 대칭 이동했대. 대칭 이동. 자, y는 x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이제 x랑 y를 자리를 바꿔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대칭 이동을 하면, 대칭 이동을 하면 y 마이너스 이엑스는 구. 아, 얘가 여기에 접한대. 원에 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원의 중심부터 그 직선까지의 거리를 재야 되는 거지. 그래서 원의 중심을 가져오고, 원의 중심을 가져오고 직선을 가져와 보면은 직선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구는 영. 그래서 거리를 잰다. 거리는 루트 사 플러스 일 대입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구 절대값. 자, 그러면은 거리를 쟀더니 십오에 이십이 나왔어. 자, 이게 거리인데 이게 뭐랑 같아야 되냐면은 이 원의 반지름과 같아야 돼. 그래서 반지름이 얼마인지 봤더니 반지름이 이렇게 생겼네. 이게 반지름 제곱짜리지. 그러면은 이게 이제 반지름이니까 요거를 제곱해서 k 값을 찾으면 되겠다. 자, 이게 반지름인데 이걸 제곱하면 오분의 사백이야. 오분의 사백. 그러니까 그게 뭐랑 같아야 돼? 그게 바로 k랑 같아야 되는 거지. k는 오분의 사백. 팔십. 다음 A와 B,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여기 X축이 있죠? X축. 그 다음에 A가 있고, 그 다음에 B가 있습니다. X축 위를 움직이는 점이 여기 있는데 이거를 가장 짧게 움직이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대칭 이동을 해서 잴 거야. X축에 대한 대칭 이동을 해주면은 A'는 일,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서부터 요렇게 재면 되는데 가장 짧게 재라고 한 거니까 이렇게 직선으로 달리면 되겠지. 그래서 A B의 길이는 일부터 사까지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육의 제곱. 그러면은 루트 구 플러스 삼십육, 루트 사십. 점 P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돼 있네. 일단은 뭘 보면 되냐면 꼭지점을 봐주면 되는 거야. 꼭지점. 여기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 얘가 꼭지점이 얼마냐 하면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꼭지점은 삼 일이야. 다음 여기 자, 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십사 엑스 이렇게 묶어줄게. 그리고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칠, 칠의 제곱이 필요하지. 그럼 사십구인데 마이너스 사십구도 적을 건데 요거 붙여서 바깥쪽에다가 적어주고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칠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 꼭지점이 나왔네. 자, 얘도 꼭지점이 있어요. 꼭지점은 칠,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그래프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다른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 이때 여기가 삼, 일이고 여기가 칠, 마이너스 일이라면은 이게 이제 대칭이 된다. 뭐에 대해서 대칭이냐? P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럼 이 P는 어, 요 꼭지점과 요 꼭지점의 중점이 되겠지. 삼과 칠의 가운데 오, 일과 마이너스 일의 가운데는 영. 십일 번 A를